자, KBO 리그 잔여 경기 일정이 발표가 됐습니다. 10월 10일에 종료가 되는 일정이고 9월에서 10월 중 더블헤더는 이제 10번 정도 이제 할 것으로 이제 확정이 됐는데, 이제 요거 관련해 가지고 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이 홍원기 감독, 이 키움의 홍원기 감독 같은 경우에는 고척돔 더블헤더 우리가 왜 해야 하나 이런 얘기, 홍원기 감독은 이렇게 분노를 했고, KBO 같은 경우에는 구단별 더블헤더의 형평성을 고려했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지금 저희가 아까 이제 경기수 치른 거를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 기아 같은 경우가 아직 경기가 가장 많이 남은 구단입니다. 104경기를 치렀고, 그쵸.
40경기 남았네.
이제 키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9경기를 치렀으니까 기아와 비교했을 때 이제 15경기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25경기만 하면 되고.
이랬을 때, 아니, 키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뜨문뜨문 있는 일정 다 소화해도 남은 이제, 25경기죠. 25경기만 치르면 이제 시즌이 끝나는 건데, 우리가 더블헤더를 왜 하냐? 이런 입장인 것 같고, KBO 입장에서는, 다른 팀들도 다 더블헤더 하는데, 키움만, 더블헤더 일정을 안 짤 수는 없다. 이게 또 이제 KBO의 입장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께서는 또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또 궁금합니다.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위원님께서는 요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랑 좀 이게 의견이 좀 갈렸거든요, 사실. 그래서 저희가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 어떻게 좀 생각하세요?
저는 당연히 형평성을 고려했을 때 저는 KBO의 판단이 틀리지는 않다고 봐요. 근데 이제 많은 팬들이 생각하시기를 그거잖아요.
아이고.
15경기면 거의 20일 가까이 여유가 있는데 그걸 굳이 하루에 두 경기를 해도 되나? 그럴 필요까지 있나? 생각해보면 맞죠. 키움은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3경기씩만 해도 기아가 5경기, 6경기 할 때 동안에 3경기씩만 해도 아무 문제가 안 되는 일정이기는 한데 저도 생각을 해보면 그래요.
그쵸, 그쵸.
KBO가 뭐 일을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다 똑같이 부여를 해야 된다는 입장인 거예요.
네.
일정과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팀들이 다 하는데 키움만 안 할 수는 없다. 똑같이 해야 된다. 약간 이런 입장인 거죠.
그니까요. 저는 지금 무슨 의미가 있겠냐님께서도 또 키움 팬이시잖아요. 뭐 키움은 그 많은 우천 취소의 휴식을 또 못 취했더랬는데요. 그건 공평한가요? 이런 얘기 해주셨고, 뭐 물론 다른 팀들도 비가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경기를 못한 부분을 뭐 얘기를 한다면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같이 우취시켜주든가 그만큼 더 했는데, 이 위에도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 계속 이제 레이스를 뛰어왔는데 이악 물고 달렸더니 막판 스퍼트를 또 요구하고 있다. 이런 얘기까지 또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키움 입장에서는 굳이 우리가 더블헤더를 치러 가면서 할 필요가 없는데도 왜 더블헤더 일정을 넣느냐라는 게 일단 불만인 것 같고, KBO는 다른 팀들도 다 더블헤더를 하기 때문에 키움도 더블헤더를 해야 된다라는 이제 얘기인데, 아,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 잘 모르겠어요. 돔구장이 그러면 이점이 없지 않나요 하셨는데, 물론 이제 더운 여름, 아니면은 추운 겨울에도 일정한 온도에서 선수들의 컨디션 관리하기 굉장히 좋다라는 것도 이제 이점이라면 이점이겠습니다만, 굳이? 굳이라는 생각이 좀 계속 들어요. 그죠?
그거 뭐 안 바뀌어요. 이미 발표했고, 바뀌지 않습니다. 저 역시도 뭐 그렇게 풀이를 하면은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죠. 그동안에 키움 본인들이 뭐 고척돔에서 하고 싶어서 합니까, 사실? 장소가 거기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가 그 구장을 이제 홈으로 쓸 수밖에 없고, 당연히 그 구장은 여름 장마철이라든지 우천이 이제 비가 내릴 때 당연히 뭐 경기를 치를 수 있는 뭐 장점과 일장일단이 있는 거죠.
네.
예, 그 팀. 그래서 저는 제 생각은 변함이 없습니다. 똑같아야 된다고 봅니다. 똑같아야 된다고 봐요.
아, 그래요?
예.
각 구단마다 남은 경기 수가 다른데 굳이 더블헤더로 다른 팀 우천으로 쉬고 키움은 못 쉬고 또 열심히 한 결과인데, 한현옥 님도 이런 얘기도 하셨고, 어디 보자. 무조건이 아니라 비례를 따라야죠. 키움은 지금껏 쉬지도 못하고 경기를 했다. 아니, 그냥 제가 일단은 위원님의 입장과 비슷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읽어드리고 싶은데,
저와 같은 생각을 갖고 계신 분은 많이 안 계시나 보네요, 보니까.
예, 아, 좀 <laughs>
괜찮습니다. 저는 전혀 괜찮습니다. 제가 살아가는데 문제가 전혀 없기 때문에,
리그 운영 형평성 차원에서 접근해야 할 것 같다. 이런 의견도 있기는 있습니다.
네. 저는 괜찮습니다.
네.
또 키움 뭐 저 기아 6경기 할 때 일주일에 한 3경기, 2경기만 하니까 또 그것도 뭐 2, 3일씩 이렇게 또 쉴 수 있고 하니까 저는 여기 있네요. 여기 한 분 계시네요. 안치용 한 표.
<laughs> 안치용 한 표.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무슨 의미가 있겠냐님의 말이 맞네. 한 게임이라도 우춘하면 네 게임 모두 취소해야죠. 공평성에 아까 저는 형평성? 형평성? 아, 계속 저는 이해가 안 가요. 물론 위원님 입장 혹은 이제 KBO 입장, 그러니까 리그를 운영해 나가는 그 입장에서는 어느 팀들만 더블헤더를 하면서 이 체력적으로 좀 이렇게 부담을 주는 게 불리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아니 그만큼 키움은 앞에서 해놨는데 이거를 왜 해야 되지? 저는 계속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잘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저는 맞다 틀리다라기보다 생각의 차이니까 의견 존중합니다. 이런 얘기도 해주셨습니다. 고척에서 취소된 경기도 없는데 뭔 고척에서 더블헤더임 뭐 이런 얘기. 어차피 못 쉰 만큼 더블헤더 하더라도 다른 날 많이 쉬지 않나. 아, 이거는 또 근데 그럼 맞죠, 맞죠, 그쵸? 이 큐브님 말씀처럼 더블, 아, 그니까 더블헤더라. 아유, 참. <laughs> 모든 팀을 만족시키기는 어렵겠지만, 쉬엄쉬엄 할 수 있으니 키움도 나쁘지는 않겠는데 참 이렇게 해야 되나. 일정 짜다 보면 그럴 수는 있지만 아쉽기는 하다. 이런 얘기도 해주셨습니다. 지금 선수들 입장에서는 더블헤더 한 번 하고 오래 쉬는 게 나을 수도 있다라는 의견인가요? 이런 얘기도 또 궁금해 하시네요.
더블헤더는 사실 선수들도 그렇고 별로 원치 않아요. 하루 두 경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차라리 월요일 경기에 편성이 되는 거를 선호하는 선수들 구단이 더 많죠. 그래서 한 경기만 치르는 게 가장 베스트기는 한데 올해 어제 경기도 벌써 5경기 다 취소될 만큼 올해는 좀 그 취소 경기가 좀 많다 보니까 또 아시안 게임도 또 있고 일정을 좀 여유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상 외로 이제 많이 소화를 못 하다 보니까 결국 더블헤더를 일정을 짤 수밖에 없는 지금 KBO 입장인 거죠.
타이트하게. 그쵸.
네.
그래요. 만약에 이제 키움이 상위권 팀에 있었더라면, 상위권에 있었더라면 또 형평성 문제가 있었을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하시고, 짱동호님이 기자님과 위원님은 100만 내 경기 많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우취며 봄에는 미세먼지 취소 때문에 잔여 경기로 항상 말이 나오는 것 같아서요. 포스트 시즌 거의 겨울까지 하는 것도 말이 항상 나왔던 것 같아서 여쭤봅니다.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뭐 그냥 이젠 적응이 됐어요. 이제 여기서 뭐 더 늘리면은 이제 여기서 더 늘리는 건 이제 욕심인 것 같고, 이제 최대치까지 온 것 같아요.
네.
144경기 10개 구단으로. 네. 저는 딱 여기까지만.
전 좀 더 <laughs> 줄였으면 좋겠는데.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laughs> 아니요, 줄였으면 좋겠다고요.
줄였으면 좋겠다고?
근데 이게 좀 이제 경기 수를 조정하는 거는 좀 어려움이 있는 게, 이게 경기 수가 만약에 이제 9경기잖아요. 이제 다른 구단이랑 치르는 거 하나씩 줄인다고 치면은 그럼 144경기 또 9경기 또 더 줄이면, 이게 줄이면 줄일수록 이 구단 입장에서도 수익이 또 줄어드는 거고, 중계권 계약과 관련해 가지고 이것도 계속 이제 이 조정이 계약 조정이 필요한 상황이라 가지고 앞으로는 조금 이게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쉽지 않아요. 이거 풀어야 될 숙제들이 많아. 이거 되게 많거든요.
그래요, 그래요. 국민진흥공단 토토 때문에 경기수 못 줄이잖아요. 이런 문제들도 있고, 방송사들도 욕하겠죠. 수익 줄어든다. 이런 것들도 또 있고, 요건 당장은 또 못 줄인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을 감안했을 때는 전구장, 돔구장화가 또 최선이네요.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이게 또 현실적으로 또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키움팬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좀 억울할 수도 있어 보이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된 것 같습니다. 취소되면 바로 잔여 경기 치르던가 해야 할 듯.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월요일 경기를 최근에는 이제 계속 이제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하다가 이게 시즌 막판에 다 몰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월요일 경기를 상시적으로 좀 치르는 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냥 시즌 중간에, 아우, 저는 그건 아니라고, 그건 아니에요.
네네네.
예비를 항상 잡죠. 시즌 막바지가 되면은 예비를 다 계산을 해서 포스트 시즌 일정까지 잡는데, 근데 이게 항상 그 예비를 벗어나면서 좀 문제가 좀 되는 것 같아요. 한 15경기 정도를 예비일로 이제 잡는데 취소가 되는 그런 걸로 예선을 잡는데 항상 보면은 뭐 한 20일도 넘고 30일 가까이 되다 보니까 이제 그 일정이 오버가 돼버리니까 빨리빨리 해야 된단 말이죠.
그쵸.
예. 근데 월요일 경기는, 월요일 휴식은 선수들한테는 어느 정도는 좀 보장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그래서 막판에 조금 급하게 이렇게 일정이 몰리는 한이 있더라도 월요일 경기는 가급적이면 좀 안 하면서 지켜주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저는. 예.
그러네요. 차라리 현실적으로 뭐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일주일 단위로 끊어서 그제 우치 나오는 팀 월요일 일단 진행하는 편이 뭐 이런 의견도 있고, 월요일 편성이 사실 제일 효과적이기는 한데 선수들의 피로감이나 이런 걸 생각하면 또 섣불리 도입하기에는 좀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다.
그냥 KBO가 <coughs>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이런 그 팬들의 목소리를 듣는 자리를 좀 마련을 하는 게 오히려 또 좋을 것 같아요.
음,
내가 지금 이 얘기를 하면서 문득 이제 딱 떠오른 생각인데, 예를 들어서 시즌 전에 이제 각 팀 주장들하고 감독이 나와서 뭐 출사표 던지면서 뭐 이렇게 미디어데이 그거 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런 식으로 차라리 팬들하고 KBO가 뭔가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자리, 그러니까 뭐 이 리그에 대한 불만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의견이라든지 얼마든지 좀 자유스럽게 낼 수 있는, 그러니까 허구연 총재가 나오고 어떤 그 결정권자들이 <laughs> 나와서 이런 자리를 한번 갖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거는 우리한테도 굉장히 좀 그 답답하시고 뭔가 개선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저희한테도 말씀을 하고 우리랑 같이 의견을 나누는 것도 너무 좋지만, 진짜 현장에서 운영을 하는 그 조직하고 같이 이제 이런 자리를 마련을 하는 것도 내가 한번 얘기를 한번 해야겠다.
음, 그쵸. 아, 간담회 같은 느낌으로.
간담회.
네.
예, 그렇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